네, 계속해서 삼 세트 경기입니다. 엠에스엘로 가는 길은 정말 어, 멀고도 험합니다. 하지만 지름길로 온 두 명의 선수 일 대 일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 마지막 경기를 펼쳐야 되는데 선수들이 제일 긴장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뭐 이제 두 번의 기회도 없고 엠에스엘로 가는 가장 그 빠른 길, 이제는 아, 한 경기만 이제 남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한 경기에 따라서 정말 어렵게 다시 한번 돌아가느냐, 아니면은 아, 엠에스엘로 바로 직행을 할 수 있느냐, 예, 판가름 날 수 있겠죠.
예, 그럼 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세트 경기는 롱기누스 투에서 펼쳐집니다.
네, 롱기누스는 개방형이고 그리고 본진의 미네랄이 열정이기 때문에 저글링의 활용이 어느 맵보다도 더 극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탈이 나오기 이전에는 저글링 싸움이 정말 이전 리버스 캠프보다 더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무탈이 나온 후에도 방금 보셨던 것처럼 본진과 앞마당을 양동으로 공격을 하는 예, 그런 전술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전장을 살펴봤습니다. 두 명의 선수 다 지금 한 번 가져오고 한 번 내줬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상황. 이 기회 단 한 경기에 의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엠에스엘로 가느냐 아니면 서바이벌 리그에 남느냐. 삼 세트 롱기누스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엠에스엘로 가는 길, 엠에스엘의 확장 서바이벌 리그 이번 경기 승리 거두면 서바이벌 리그에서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최가람 선수 올해 첫 번째 경기 기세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두 번째 경기 이주영 선수에게 패배를 하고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마지막 경기 여기에 자신의 모든 걸 걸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겨야지만 서바이벌 리그를 탈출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 라운드 가면은 정말 더욱더 힘들어지거든요. 이주영 선수 첫 번째 경기 졌지만 두 번째 경기 이주영 스타일이 제대로 보여주면서 일 대 일 승리 쳤습니다. 마지막 경기 여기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죠.
네,
분위기면에서는 이주영 선수가 훨씬 좋거든요.
그럼요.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일곱 시 쪽이죠. 르카포즈의 최가람 선수의 진영이 파악되고 있습니다. 최가람 일곱 시. 자, 그리고 일 승 일 패 이주영 선수는 세 시에 위치해 있네요. 매번 롱기누스 투 일곱 시와 세 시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마지막 경기 절대 놓칠 수가 없어요. 이번 경기 잡으면 바로 MSL, 또 지면 서바이벌 리그거든요. 서바이벌 리그 가면은 뭐 또 두 명 상대 이겨야지만 엠에스엘을 노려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서바이버 가면은 플레이오프도 해야 되고 결승전도 해야 됩니다.
이제 자, 이 단경기에서 빠르게 승리를 거두는 쪽이 바로 엠에스엘로 가게 됩니다. 이겨야 돼요, 무조건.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지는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죠. 시원하게 이겨줘야 돼요.
예, MBC 스타리그 내가 올라가주면 안 되겠니? 지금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삼 세트 경기 최가람이 되면 최가람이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겠네요.
예.
너 같으면 되겠니?
예.
아닌가요?
예.
<laughs> 예.
뭐가 된다는 거죠? 예.
내가 올라갈 수 있겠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 상대방한테 그런 말을 물어본다면 되겠습니까?
아, 예. 예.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그런 건 안 됩니다.
예.
자, 초반에 지금 spawning pool 먼저 가는 쪽이 이주영이에요. 야, 양손 똑같네요. 자, spawning pool. 두 선수 다 빌드 싸움에선 뭐, 어, 같아요. 자, 후회하지 않기 위해 선택한 길 위에 장애물은 없다. 그렇죠. 지금 현재, 어, 장애물이 최가람 선수, 최가람 선수만 넘게 되면은 그쪽으로 바라는 길로 갈 수가 있어요.
예.
안 그러면 또 이게 잘못, 자칫 잘못했다가 서바이벌 리그에 잔류하게 되거든요.
예.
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이긴다는 생각만 하고 경기 임해야 됩니다. 지금 가스 준비까지 갖춰놓고 있어요. 익스트랩터. 자, 최가람과 이주영 선수 긴장감이 흐릅니다. 하지만 초반 출발은 이 최가람이 조금 좋아요.
예.
overlord가 바로 이주영 선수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보면서 맞춰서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맞춤 플레이. 요즘 또 유행하는 플레이 아닙니까?
예, 그렇죠.
맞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보고 오는 병력에 맞춰서 어, 자신의 병력을 뽑을 수가 있고요. 자, 바로 spawning pool 완성이 되고 larva에서 병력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저글링 양 선수 다 지금 갖춰놓고 있고요. 아니요, 조금 유리한 면은 지금 최가람 선수가
네.
예.
가지고 있어요.
최가람 선수 드론 한 기 뺐습니다.
예. 자, 지금 두 기로 치, 어, 이중 두 기.
여기도, 어, 예, 두 기로 서로 각자 채취하고 있고요.
자, 저글링 아래쪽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overlord가 봤죠, 저글링 숫자. 자, 최가람에, 최가람에, 저글링도 조금 있으면, 아, 지금 달려요, 위쪽으로.
어?
예. 나가는 걸 지금 봤기 때문에 최가람
자,
예.
선수가 먼저 이제 상대방의 동선을, 예, 동선을 지금
어, 돌아가나, 돌아가, 아.
일부러, 예.
빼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일부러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추가 저글링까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주영 선수, 이번 전투.
근데 너, 예, 최가람 선수 너무 먼 길을
예, 너무 돌아가는, 예.
예.
돌아가는데요.
아.
돌아가도 너무 돌아가는데요.
예.
자, 길게 돌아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병력 내려오는데 오늘 추가되는 저글링으로 막아야 됩니다. 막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막고도 공격하겠다는 최가람 선수의 의지.
예. 굉장히 먼 길을 돌아왔는데 상대방은, 상대방이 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서 저글링을 모았고, 자, 이주영 선수의 본진 대처는 어쩐지 좀 봐야 될
예. 자, 저글링 나왔어요. 저글링 나왔어요. 이번 전투. 자,
야, 드론.
것 같은데요.
위쪽으로 올라가는데요. 네 기, 네 기. 아, 네 기.
예, 근데 이주영 선수도, 예, 이주영 선수 눈치를 채고 저글링 달리던 두 기를 뒤로 뺐습니다.
아, 여섯 개 나왔죠. 예.
네.
자, 하지만, 어, 위기 상황!
어, 어!
예.
어휴, 큰일 나요,
예.
예, 드론 한두 기 싸움이 될 수 있거든요.
드론 한 기가.
네.
예.
자, 저글링 뽑아야 되는 larva에서 드론 생산하게 되면은 상당히 양에서 밀리게 됩니다.
예, 지금 드론뿐만 아니라 저글링 한 기가 아까운, 저글링 한 기가, 예, 상황이 역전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초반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어, 초반에 저글링 싸움 상당히 중요한데, 관리 잘해야 돼요.
어우, 예, 그렇죠. 정말 소중하게 달아줘야 됩니다.
네, 아. 자, speed up, speed up이 지금 됐고, 따라 붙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되죠.
제가, 아, 양선수 다 됐네요. 아, 한 개, 한 개.
어,
한 개라도 좀 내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두 개까지 계속 추가되고 있습니다. 초반에 spawning pool 빨리 간 이후에 저글링 싸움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Spire tech, 최가람 선수와 이주영 선수 비슷한 타이밍에 올렸습니다. 자, 눈치만 계속 보고 있어요.
자, 이주영 선수는 지금 자신의 길목 쪽에 일렬로 배치를 해놓고 있고요.
들어가면 결국 손해죠, 지금은.
예.
예.
예, 최가람 선수도 그렇고, 이주영 선수도 그렇고, 상대방이 저글링 머리 숫자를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미리 자리 잡고 방어 대형으로 서 있는 상대에게 먼저 가서 들이받을 필요 없죠.
예.
네.
네.
지금 뭐, 미네랄 캐논 드론은 다섯 개이고, 뭐, 가스 캐논 드론은 세 개로 양 선수 다 똑같습니다.
예. 자, 눈치 잘 보면서 맞춰가야 돼요.
예.
Overlord가 지금 나왔죠?
어, 이제 한 개 충원이 됐고요.
예. 여섯 기.
어, 가스를 지금, 예, 한 개 안 캐기 때문에 드론 수는 같네요.
예. 자, 지금 오히려 이주영 선수가 달려들
어이구. 야,
네, 그냥, 입,
모양인데요.
사기꾼이에요.
예.
예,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어, 아, 그런 얼굴 모양
예.
그렇죠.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자, 뒤에 목젖인가요? 네, 기다리고 있어요. 아, 여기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들어가면 깨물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물려요.
자, 지금 계속해서 저글링 충원하고, 입구 쪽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주영 선수.
네.
자, 섣부르게 들어갔다가 병력 잃게 되면 정말 손해, 그 손해는 바로 패배로 이어집니다. 마지막까지 선수들이 집중해서 싸워야 돼요.
그래서 두 선수 모두 다 아주 조심스럽게 지금은, 예, 저글링은 저런 식으로 자세만 잡아놓고, 어, 그 이후에 이제 경기 운영을
예. 그렇죠.
네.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게다가 상대방을 충분히 봤기 때문에 드론 한 기도 충원을 못하는 이런 상황, 아주 팽팽한 상황입니다.
이야, 예.
예. 자, 조금 있으면 spire에서 spire 병력들이 나오죠.
정돈 잘 해놨네요.
자, 이주영 선수는 mutalisk 세 개가 나왔고요. 아, 똑같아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금,
아, 여기 한 개라도.
어, 들어갔어요, 지금.
아, 예. 자, 아, 예, 잡혔네요.
아, 여기 잡혔네요. 예, 서로 같은 생각을 했는데, 예.
네. 똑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 최가람
overlord 하나 잡히는 거 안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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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선수가 달려들면
돼요!
잡히면 안 되죠, 여기서!
안 되겠는데요. scourge가 있기 때문에,
야, scourge, scourge, 이주영,
어, overlord.
scourge가 딱 나왔기 때문에 먼저, 예.
이주영, scourge 찍혔어요, 찍혔어요!
야, 이거 같은 one hatchery 상에서 overlord 잡히는 거 정말 큰 피해입니다.
예. 그렇죠. 아, Overlord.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의 mutalisk를 하나 뭐 솎아낸다거나 이러지도 못했습니다. 뒤쪽에 바로 scourge가 따라붙었기 때문에, 예, 최가람 선수가 아쉽지만 뒤쪽으로 물려야 되는 상황이
아, 이게, 예, 이거, 야, 이,
네.
됐었어요.
이거 overlord 하나 충원하는 그 타이밍에 이주영 선수가 병력 못, 모아가지고 나오면은 최가람 선수가 그 한 타이밍 막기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
예. 아, 자, 최가람은 확장, 확장, 확장 hatchery를 펼치고요.
네.
자, 아직까지 이주영 선수는 확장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주영 선수는 overlord도 한 기 잡았겠다. 이제 상대방의, 아, 이거 저글링 들여보내서 지금의 움직임을 보여주면 절대 안 됩니다. 공격 타이밍을 잡을 수 있거든요.
예.
이제 최가람 선수는 앞마당을 그 완성시킬 요령이라면은 어떤 식으로든 상대방의 병력을 줄이거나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그 방법이 통하느냐 안 통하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자, 입구 쪽 지금 안 보여주고 몰래 지금 hatchery를 펼쳤거든요, 최가람.
네. 예, 확실히 예, 카드를 먼저 바닥에다가 던졌거든요.
네.
예, 최가람 선수가.
네. 어떻게든 막아내고, 아, 병력량 맞춰 가야죠.
예. 예.
자, 최, 어, 지금 이주영 선수도 hatchery를 펼쳤습니다.
예, 상대방이 좀 안 나온다 싶으니까 말이죠.
예.
자, 저글링 보내봤지만 잡혔고요.
네. 얼마나 소모전을 잘해주느냐가 문제입니다. 이제 뮤탈리스크는 미끼입니다.
예. 자, 뮤탈리스크를 위쪽으로 던지고 뒤쪽에 지금 스커지가 배치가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뮤탈리스크까지 이런 식으로 앞서가고 있고 언덕 아래에는 예, 지금 스커지가 대비를 하고 있고 상대방이 가장 짧은 동선으로 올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루트거든요.
예.
예.
그렇죠.
자, 천천히 천천히 공격 들어가고 있는 최가람 전진 배치.
어, 먼저 칼을 뽑나요?
자, 뒤쪽에서 뮤탈리스크 잡아주고요.
스커지 약간 멀리 놓고 와라 이겁니다.
가기는 정말,
네, 한 번씩 툭툭 쳐주고 있어요. 유혹하고 있어요.
가기만 해요, 저거는.
예.
자, 여기서 뒤쪽에서
야, 야,
자, 스커지,
뮤탈리스크.
뒤에 scourge 와야죠?
스커지, 스커지.
자, 스커지가 왔어요. 스커지가 왔어요. 스커지가.
아, 이주영 선수도 뭐 눈치 빠르게 잘 뺐습니다만은
야,
예.
결국 스커지, 예, 예.
어이구, 컨트롤 좋아요.
네. 자, 막아내고 있어요. 막아내고 있어요. 뮤탈리스크 싸움. 아, 이번 전투 뮤탈리스크 향해서 어느 선수가, 어느 선수가.
야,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아, 이주영.
이주영이 이겼네요.
예.
예.
체력이 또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최가람 선수. 예, 도망가면서 뮤탈리스크 최소한 한 기는 지금 잡힌다고 봤을 때 지금 스커지가 따라붙지 않으면 저 뮤탈리스크, 예, 지금 저렇게 추격당하면서 계속 잃을
아, 최가람 선수. 네.
예.
수밖에 없거든요.
야, mutalisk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한 기가 아니고 두 기도 잡힐 수 있는 상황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주영 선수 스커지가,
설치해야죠! 그렇죠!
자, 한 개 내주고요.
아유, 예.
한 개는 살렸어요. 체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예, 살아도 산 게 아니고, 게다가 이주영 선수가 앞마당도 없는 상태에서 경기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지금은 앞마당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아,
자, 여기서 잡아 먹어줘야 되는데요.
예. 예.
그렇죠. 이래야지 mutalisk 차이, 양의 차이를 극복할 수가
그래도,
예.
있는데요.
그래도, 예, 이주영 선수 뮤탈리스크 양에서는 계속 앞서가고 있는 모습이죠.
네, 자, 스커지, 이주영의 스커지가 조금 있으면 도착을 하거든요.
예, 예.
여기서, 아,
어!
아!
여기서 다 잡혔어요.
아, 여기서 정말
야!
예.
큰일 났네. 이쪽으로 랠리 바꿔, 바꿔가면서 저 싸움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만은, 자, 저글링으로 지금은 러쉬 가서 상대방의 뮤탈리스크, 아, 아, 상대방의 어떤 그 본진 쪽에 타격을 주는 방법 이외에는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자, 보내고 있거든요.
예, 게다가, 예, 저 저글링도 안 가게 되면은, 이 본진이 mutalisk에 습격을
아, 자,
야,
당합니다.
이주영의 뮤탈리스크 꽤 돼요,
이주영!
야!
이주영.
MSL 대문을 여는데요.
네, 그동안 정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야, 이게 다섯 번째 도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오 차부터 도전해서 오 차부터.
야, 안 돼요, 안 돼요!
자, 막혔습니다.
자, 막혔습니다.
막혔습니다.
야,
막혔어요.
이주영 분위기, 이주영 분위기예요, 이주영.
이주영!
자, 이주영이 엠에스엘에
야!
야, 이주영.
가네요.
이주영이 잡았어요!
예.
예, 거의 MSL 문턱까지, 최가람 선수 마지막까지 어떻게 싸움 다 해야 되는데 병력 양에서 힘 많이 밀려요.
야.
저글링도, 저글링도 있던 병력 다 퍼부었는데 잃었고요.
야, 무방비네요.
야, 이거 되게 감격적인 순간인데요. 이, 이주영 선수 오 차, 육 차, 칠 차, 구 차 다 미끄러졌거든요.
예, 이주영 선수. 예, 그렇죠.
예.
근데 십 차 서바이벌에서 올라가네요. 사전 오기 이주영이, 야, 최가람을 물리치고 엠에스엘에 갑니다.
네. 다 갑니다. 병력 다 잡아냈어요, 지금요.
야, 예, 첫 경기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이 연승을 거둔다는 건 정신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정신력 대단하고 노련하고 그런 게 있어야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 차부터 서바이벌 리그에 머물렀기 때문에 이주영 선수의 이름을 항상 서바이벌 리그에서 찾았겠지만
예.
야,
이제는 서바이벌 리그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제! 경기 끝났습니다. 엠에스엘 진출전 이주영 짜릿한 역전승.
야, 이주영.
아, 역전승이 필요한데 씨제이 엔씨의 주장의 역전승.
아,
마무리해주면서 여기가 승리를 따내고 엠에스엘의 이주영의 이름 석상을 제대로 올렸습니다.
야, 드디어 엠에스엘을 가네요.
네, 아쉽게도 패배한 최가람 선수, 하지만 서바이벌 이 라운드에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살리면은 최가람 선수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주영 선수 한숨을 깊게 내쉬어보면서 어, 승리의 기분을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 정말 이렇게 힘들게 올라간 선수 이주영 선수가 최고라고 생각되네요. 네.
예, 뭔가 해줄 수 있는 선수 같은데요.
예.
이야.
네, 서바이벌 리그 오 차부터 칠 차 그리고 구 차, 십 차까지 정말 힘들게 쌓아서 올라간 선수, 그 선수의 이름 바로 이주영입니다.
네. 예, 서바이벌 리그라는 어떤 멍에를, 예, 이제는 벗어냈고, 그 다음에 이주영 선수 아이디가 오버스카이 아니겠습니까?
야, 그렇죠. 예.
이제는 오버 서바이버가 됐네요.
그렇죠.
예, 이제는 또, 이, 그래서, 아, 서바이벌을 넘어서 엠에스엘에서 활동할 수 있는 이주영 선수 티켓을 얻었고, 굉장히 좀, 뭐 표정은 저렇지만 좀 감격적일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서바이벌 리그에서만 상주했었던 이런 이주영 선수였는데, 이제는 다음 시즌부터 서바이벌 리그에서 이주영 선수 찾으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엠에스엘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린 선수가 이 이주영 선수이기 때문에 엠에스엘에 올라가 있는 아, 이주영 선수의 모습을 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제는 이주영 선수 MSL 리거입니다.
예, 월화에 오시면 이주영 선수 이제 볼 수 없습니다.
네. 네.
예. 네, 첫 번째, 예, mutalisk로 상대방의 overlord 잡아주는 이런 플레이, 이런 상황을 만든 것 자체가 이주영 선수가 상당히 영리한 플레이를 펼쳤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어, 첫 경기 때 mutalisk 컨트롤 자기가 다소 아쉽게 해가지고 경기를 패배했다라면, 패배했다라면은 이번 경기는 정말 제대로 된 mutalisk 컨트롤을 한번 보여주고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신의 전적, 대저그전 성적이 좋지 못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두 번을 이기면서 어느 정도 만회를 했습니다.
네.
예.
예, 확실히 뭐 이주영 선수가 마지막 경기는 좀 침착하게 larva 관리 잘 해가면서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mutalisk, 적절한 타이밍에 scourge까지
네.
음.
상대방의 mutalisk를 본진 안에서 막아내면서 추격하면서 상대방이 그 병력을 구하기 위해서 scourge를 보낼까봐 센터 쪽으로 자신의 scourge가 슥 날아가서 상대방의 그 mutalisk를 구할 수 있을 만한 구출 병력을 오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능력이라든가 말이죠.
예.
전체적으로 이주영 선수의 침착함이 마지막 경기에서는 아주, 예, 한 번의 빛을 발하면서 이주영 선수를 엠에스엘로, 서바이벌 리그를 졸업시켜버리고 네, 엠에스엘로 올라가는 성과를 만들어냈네요.
예. 네, 그럼 오늘 경기 결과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MSL 리거 두 명이 탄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 강구열과 구성훈 선수의 대결. 첫 번째 블리츠엑스와 롱기누스에서 강구열 선수 이 대 영으로 제압을 하고 바로 차기 엠에스엘로 갔고요. 두 번째 경기 최가람과 이주영 선수의 대결. 첫 번째 경기 최가람 선수에게 내주고 리버스 템플과 롱기누스 피해서 이주영 선수가 연달아서 이 승을 차지하고 MSL, 그토록 정말 힘들었던 엠에스엘에 자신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내일 경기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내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아, 정말 기대가 돼요.
예.
권수현, 허영무, 박성준, 오영종 선수가 MSL 진출 자리를 놓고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리버스 템플, 블리츠 X, 데저트 폭스 순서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는 롱기노스 투, 데저트 폭스, 블리츠 X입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생방송으로 보내드려요. 그리고 곰티비 MSL 팔 강 패자전 여기서 지면 서바이벌 리그 내려오는 거예요.
<laughs> 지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진영수, 심소명, 서지훈, 강민 삼 전 이 선승제로 경기가 펼쳐집니다. 아, 일월 십팔일 경기고요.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코엑스 MBC 게임 히어로 센터에서 생방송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화목 여섯 시 삼십 분에 MBC 게임 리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서바이벌 리그 일 라운드 경기가 끝나고 바로 MSL 진출전이 펼쳐졌습니다. 여기서 올라간 두 명의 선수, 야, 선수 정말 올라가는 길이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느끼게 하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경기 이외에 내일 경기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게임 연출의 이우호, 도움 말씀에 이승원, 유병준, 그리고 진행의 캐스터 박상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활기찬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Another turning point, a fork stuck in the road. Time grabs you by the wrist, direct you where to go. So make the best of this test and don't ask why. It's not a question, but a lesson learned in time. It's something unpredictable, but in the end it's right. I hope you had the time of your life. So take the photographs and still frames in your mind, hanging on a shelf in good health and good time. Tattoos and memories and dead skin on trial. For what it's worth, it was worth all the while. It's something unpredictable, but in the end it's right. I hope you had the time of your life.